원래 바울의 계획은 아시아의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오늘날 터키 지역에 복음을 전하려고 했는데 바울의 뜻과 하나님의 뜻이 달랐습니다. 우리 16장 6절을 제가 한번 읽어봅니다. 6절로 돌아가서 제가 읽어봅니다. 성령이 아시아에서 말씀을 전하지 못하게 하시거늘 그들이 브루기아와 갈라디아 땅으로 다녀가. 7절도 우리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무시아 앞에 이르러 비두니아로 가고자 애쓰되 예수의 영이 허락하지 아니하는지라. 아시아의 복음을 전하려고 하는 바울의 계획을 성령이 막았습니다. 예수의 영이 허락하지 않습니다. 대신에 드로아에서 그날 밤에 9절에 보면 제가 읽습니다. 밤에 환상이 바울에게 보이니 마게도니아 사람 하나가 서서 그에게 청하여 이르되 마게도니아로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 이런 환상을 본 겁니다. 그리고 그 환상을 통해서 바울은 10절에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바울이 그 환상을 보았을 때에 우리가 곧 마게도냐로 떠나기를 힘쓰니 이는 하나님이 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우리를 부르신 줄로. 그래서 드디어 유럽성의 복음이 전해집니다. 마게도냐는 유럽입니다. 유럽의 첫 성인 마게도냐의 복음을 전하는데 그 첫 성이 바로 오늘 빌립보 성입니다. 빌립보는 마게도니아 황제 필립 2세가 도시를 만들고 자기의 이름을 붙였습니다. 필립 2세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알렉산더 대왕의 아버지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 바울이 갔을 때에는 로마의 식민지라고 나옵니다. 로마의 식민지였던, 그리고 로마의 퇴역 장군들을 위한 로마의 자치도시로 운영되는 성지순례를 저희들이 갔을 때 이 도시는 지금도 봐도 화려한 도시, 돌로 구성된 그런 화려한 콜로세움 원형 경기장도 돌로 만들어진, 지금은 물론 유적으로 남아 있습니다만은 그런 도시가 바로 빌립보입니다. 빌립보에서 하나님이 인도하는 하나님의 성령의 강권하심으로 도착한 거기에서 하나님의 교회가 세워집니다. 그 교회가 바로 빌립보 교회입니다. 그 교회는 루디아라고 하는 그런 여성도 자주장사입니다. 당시의 부자입니다. 거부입니다. 그상입니다. 그가 예수님을 영접하게 되고, 그리고 그 집에서 교회를 개척한 교회가 바로 빌립보 교회입니다. 그 성지순례 때에 그러한 현장을 제가 목도했고, 지금도 루디아 기념교회라고 하는 교회가 작지만은 아름답게 세워지는 곳입니다. 자, 그곳에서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복음을 전하는데 어느 날 귀신 들린 한 여종을 만납니다. 점치는 여종입니다. 귀신처럼 바울의 일행을 알아봅니다. 뭐라고 이야기하는, 성경에 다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당신들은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종입니다. 예수님을 만났을 때 귀신도 정확하게 알았죠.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입니다. 알아, 지식적으로는 그렇게 아는 거예요. Most High, 지존하신 하나님의 종입니다. 그리고 구원의 길을 전하는 자입니다. 이걸 매일 만날 때마다 이야기를 하니까 바울이 번거로웠던 거예요. 귀찮았던 거예요. 여러분, 그게 오늘 성경대로 보면 괴로웠다라고 바울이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그 귀신을 몰아냅니다. 즉시로 그 여인이 나았습니다. 할렐루야. 좋은 일이잖아요. 귀신이 물러갔습니다. 한 인생이 회복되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여종의 주인들이 문제입니다. 그 점치는 여종으로 인해서 큰 돈을 벌었던 그들이 수입이 떨어지자 바울과 실라를 고발해버렸습니다. 억울하게 불법이죠. 재판도 거치지 않고 바울은 감옥에 투옥됩니다. 죄 없는 바울과 실라의 옷을 찢어버립니다. 그리고 많이 친 후에 옥에 갇혔다고 말합니다. 바울이 나중에 고린도후서를 기록할 때 과거에 자기를 회상하면서 내가 40에 하나 감한 매에 태장을 맞았다고 했는데 그 중에 하나죠. 큰 고통을 당하고 감옥에 갇혔는데 성지순례한 우리가 목격한 감옥은 한번 사진을 띄워보기 바랍니다. 우리 한번 사진을 볼까요? 이게 바로 그 당시의 감옥이라고 주장하는 곳입니다. 돌로 된 감옥입니다. 문이 돌로 다 막혀졌습니다. 그리고 그 문 밖을 지금 간수들이 견고하게 지키고 있습니다. 그야말로 최악의 상황입니다. 자, 그때 오늘 본문으로 돌아갑니다. 25절 말씀, 바울과 실라가 무엇을 합니까? 25절 말씀 소리내서 읽어볼까요? 시작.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며 죄수들이 듣더라. 할렐루야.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찬송할 때 죄수들이 들었습니다. 죄수들이 다 듣도록 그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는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제목을 인생의 한밤중에 이렇게 정했습니다. 시작. 인생, 한 번 더 합니다. 시작. 여러분, 바울이 만난 한밤중은 시간도 물론 미드나잇 한밤중이지만 상황이 그렇다는 거죠. 그의 환경이 지금 한밤중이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 우리가 여러분 삶을 살다 보면은 원치는 않지만 그런 인생의 한밤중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그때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하겠습니까? 그때 무엇을 도대체 할 수 있습니까?
성령이 지금 강권되어서 성령의 이끄심을 따라 그렇게 순종하는 바울에게 왜 이런 한밤중에 오는 겁니까? 복음을 전하고 있는 복음의 사역자들인데 여러분, 하나님이 왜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에게 그런 인생의 한밤중을 만나게 하는 것일까요? 오늘은 그 의미를 말씀을 통해서 확인하려고 합니다. 이 바울이 만난 한밤중은 우리가 볼 때는 절망의 시간이지만 결코 저주의 시간이 아닙니다. 우리 성도들이 만나는 인생의 한밤중은 저주의 시간이 아닙니다. 그래서 오늘 세 가지 의미를 이렇게 나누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우리 한번 따라합니다. 보배로운 연단의 시간입니다. 할렐루야. 우리 인생이 만나는 인생의 한밤중은, 특별히 성도들의 여러분의 고난의 한밤중은 결코 헛된 시간이 아닙니다. 보배로운 연단의 시간이라고 하는 의미예요. 진주가 조개를 만들어내는 데 걸리는 기간이 5년에서 길게는 10년이라고 합니다. 조개가 진주를 만들어내는 시간입니다. 말을 거꾸로 했습니다. <laughs> 조개가 진주를 만들어내는 시간이 5년에서 10년 걸린다고요. 조개 안에 이물질이 들어오면 조개는 그 이물질을 품어 안습니다. 그리고 고통의 시간을 견뎌냅니다. 참아내면 5년, 길게는 10년이 걸리면은 거기에 보배로운 진주가 만들어진다고 합니다. 욥은 이런 고백을 합니다. 우리 한번 같이 할까요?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 뭐 하신 후에? 단련하신 후에. 연단과 단련이 필요하다는 이야기예요. 그런 후에 내가 정금같이 되어 왔다라고 간증을 하는 거예요. 그 불연단으로 내가 정금, 순금 99% 그런 불순물 없는 순금이 되었다라고 하는 그런 간증입니다. 그렇습니다. 원치 않지만 내가 만나는 인생의 한밤중은 이렇게 나를 보배롭게 연단하는 그런 은혜의 시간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이것은 지난번에 제가 전해드렸던 팀 켈러의 목사님의 주장과도 일치합니다. 팀 켈러 목사님은 고통을 대처하는 법이라고 하는 설교 제목으로 제가 전해드렸는데, 자신이 만나는 흑암이 그렇게 자신을 단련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라고 그렇게 증언을 했습니다. 이러한 기회의 시간을 절대로 놓치지 마시기를 바라고 선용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왜냐하면 아직도 우리 안에는 내가 너무 많기 때문입니다. 아직도 우리 안에는 영적인 불순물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우리 안에는 인격적으로 실제적인 내 불순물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이 만나는 인생의 흑암에서, 인생의 한밤중에서 여러분 속에 있는 모든 불순물들이 온전히 다 소멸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부르는 복음송 가사에 보면은 깨어져야 하리, 부서져야 하리 그런 가사가 있어요.
더 많이 깨어지고 더 많이 부서져야 하리. 그렇습니다. 곡식이 고운 가루가 될 때까지 더 부서져야 하고 더 깨져야 합니다. 곡식이 소제물 고운 가루가 되기까지. 그래서 여러분이 이렇게 여러분 삶의 자리에서 만나는 여러분의 한밤중 그러한 고통의 시간을 통해서 여러분 속에 있는 모든 불순물들이 온전히 소멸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가 만나는 인생의 한밤중은 보배로운 단련의 시간이다. 이게 첫 번째 의미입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을 만나는 축복의 시간입니다. 시작. 하나님을 만나는. 두 번째, 내가 겪는 내 인생의 여러분 한밤중은 하나님을 오히려 만날 수 있는 축복의 시간이 될 수가 있다라고 하는 이야기. 여러분들도 다 그런 경험이 있을 거예요. 여기 함께 예배드린 여러분 중에 만약에 내게 임한 그런 인생의 밤중이 없었다면은 주님 앞에 나오지 않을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간증들을 들어보면은 그런 인생의 한밤중에 그들은 하나님을 만난 거예요. 여러분, 내 인생의 한밤중은 이렇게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깊이 만날 수 있는 그런 축복의 시간이 될 수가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지금 옥중에서 그날 밤에 그 밤중에 하나님을 만났다라는 이야기. 여러분, 바울이 한 게 뭡니까? 하나님께 그 밤에 기도하고 찬송했다. 이렇게 성경에 나오는데, 기도의 의미는 하나님을 만난 자들이 하나님과 나누는 대화입니다. 하나님을 만난 경험이 없이는 기도는 불가능합니다. 기도를 한다는 것은 하나님을 만났다는 증거예요. 찬양이 뭡니까? 하나님을 만난 감격을 노래하는 노래입니다. 여러분, 찬송했다고 하는 건 하나님을 만났다는 증거입니다. 시편 42편 8절 말씀에 보면 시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낮에는 인자하심을 베풀어 주시고 밤에는 내 안에 찬송이 있어서 나는 기도하리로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밤낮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다시 말합니다. 정말 원치는 않지만은 우리가 살다 보면은 질병이라고 하는 한밤중을 만납니다. 힘들죠? 여러분, 실패라고 하는 밤중을 만납니다. 상처라고 하는 그런 밤중을 만나는데, 그런 한밤중에 있다고 여기지면은 유다왕 히스기야가 그랬던 것처럼 이때의 벽기도를 드려보세요. 하나님만을 향하고 벽을 향하고 주님만을 바라보고 부르짖는 기도를 드려보세요. 하나님을 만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기적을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바울이 그랬던 것처럼 밤중에 기도를 드려보세요. 밤중에 찬송을 드려보세요. 기적의 하나님을 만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게 26절이에요. 본문 읽어봅니다. 26절 이런 기적을 경험하게 되는 겁니다. 시작. 이에 갑자기 큰 지진이 나서 옥토가 움직이고 문이 곧 다 모든 사람의 매인 것이 다 벗어진지라. 할렐루야. 이게 기적이 아닙니까? 기적의 하나님, 그분은 여전히 창조의 하나님이에요. 근데 그날 밤에 바울은 그 하나님을 체험하는 거예요. 그 하나님을 다시 경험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오늘도 기적의 하나님인 줄로 믿습니다. C.S. 루이스라고 하는 영성가가 기적이란 책을 썼는데 어제 도서관에서 잠깐 그 내용을 읽었습니다. 그런 영성가도 믿음의 성도들이 기적의 하나님을 만나야 된다고 주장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지금도 역사하십니다. 그분은 지금도 살아계십니다. 그분은 따라합니다. 창조의 하나님, 더 크게 기적의 하나님. 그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심을 믿습니까? 그 기적을, 그 하나님을 체험해야 된다는 이야기, 만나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기적이 나타났습니다. 갑자기 지진이 일어납니다. 그러더니 옥토가 흔들립니다. 그들을 견고하게 묶고 있는 아까 보았던 그 여러분 돌로 만든 무덤의 옥토가 흔들린 거예요. 옥문이 열리는 겁니다. 그리고 바울을 실라를 묶고 있던 사슬들이 풀리고 심지어는 그 안에 있는 죄수들의 사슬도 다 풀리는 거예요. 이런 기적 같은 은혜가 실제적으로 여러분 삶에 임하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질병의 모든 사슬들이 풀려지기를 원합니다. 상처가 여러분 치유되기를 원합니다. 실패가 회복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런 기적의 하나님. 고린도후서 4장 8절 이하에서 바울은 말합니다. 내가 사방으로 우겨싸임을 당해도 싸이지 아니하고 답답한 일을 만나도 내가 낙심하지 않는 이유가 있다는 거예요. 내가 이런 일을 만나도 이런 불연단을 통해서, 이런 시련을 통해서, 한밤중의 고통을 통해서 바울은 하나님의 생명을 체험할 수 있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이 만나는 인생의 한밤중은 이토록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날 수 있는 축복의 시간이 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의미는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전도의 시간입니다. 시작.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전도의 시간입니다. 이 세 가지를 꼭 마음에 새기십시다. 거룩하게 보배롭게 나를 단련할 수 있는 그런 시간으로 선용을 해야 되고, 하나님을 더 깊이 인격적으로 만날 수 있는 기적의 하나님을 체험하는 시간으로 선용을 해야 되고, 마지막으로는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전도의 시간으로 선용을 해야 합니다. 내가 만나는 인생의 한밤중에는 하나님이 꼭 예비한 영혼을 만나게 하십니다. 그런 영혼을 하나님이 준비해 두십니다. 그날 밤에 그 한밤중에 하나님이 예비한 영혼이 누굽니까? 그 감옥을 지키던 간수입니다. 간수가 졸다가 깨어보니까 옥문이 열렸어요. 그래서 다 죄수들이 도망간 줄 알고 자살하려고 하는 거예요. 자결하려고 칼을 드는 거예요. 그때에 급하게 바울이 외칩니다. 28절 읽어볼까요? 28절 한번 소리내서 읽어봅니다. 시작. 바울이 크게 소리질러 이르되 네 몸을 상하지 말라. 우리가 다 여기.
뭐 기적 같은 이야기 아닙니까? 옥문이 열렸는데 도망간 사람이 하나도 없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루시는 대반전의 역사가 일어난 거죠. 감옥에 죄수로 갇혀있는 바울과 실라를 향해서 지금 간수는 선생이라고 부릅니다, 이제는. 그리고 영적인 의문이 그 속에 영적인 갈망이, 갈증이 생겨나는 구원에 대한 갈증이죠. 그래서 복음을 요청해 오는 거예요. 선생님들, 내가 어떻게 해야 구원을 얻습니까? 여러분, 이렇게 우리가 인생의 밤중을 지날 때에 그런 예비한 영혼들을 만나게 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제가 보광동에서 8년 부교역자 사역할 때 많지는 않습니다만은 정말 다급하게 달려와서 복음을 요청하는 그런 성도들, 그런 점쟁이들, 또 환상을 보고 귀신을 본다는 그들이 달려와서 복음을 요청할 때가 있었어요. 얼마나 신나는 일입니까? 그래서 자신 있게 그날 밤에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요절 말씀 31절입니다. 성경 요절 암송하시죠? 31절 시작. 이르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할렐루야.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구원을 받으리라. 복음을 전하잖아요. 그 여러분 한밤중을 복음을 전하는 기회로 삼잖아요. 근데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그 간수가 예수를 영접하게 된 겁니다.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 한 사람만 구원받은 게 아니라 그의 온 집 식구들이 다 예수를 영접합니다. 세례를 받습니다. 구원을 받습니다. 그러자 그들이 그 밤에 그렇게 집으로 여러분 바울 일행을 인도해 가는 것도 이건 있을 수 없는 일이잖아요. 그렇게 해서 영접해 가더니 이번에는 그 온 집안이다, 친척들까지도 다 예수를 믿었다는 거예요. 큰 구원의 기쁨을 맛보게 된 겁니다. 바울은 이런 일들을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조금 전만 해도 억울했을 수 있습니다. 왜 내게 이런 일이 닥칩니까? 왜 인생에 이런 밤중을 만납니까? 그런데 비로소 깨닫게 된 겁니다. 자신이 억울하게 감옥에 갇힌 일, 그 인생의 한밤중을 만나게 하신 하나님의 거룩한 뜻을 깨닫게 된 겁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여러 가지 고난을 당하지만 여러분, 그 모든 고난에는 이런 의미와 하나님의 뜻이 담겨져 있습니다. 옥한흠 목사님이 지었던 설교집 그 내용이 전부 다 그런 내용이었는데 한번 따라합니다. 고난에는 뜻이 있다. 그렇습니다. 의미 없는 고난이 하나도 없습니다. 내가 생각할 때는 왜 이렇게 이런 고난이 내게 왔습니까? 복음을 전하고 있는데 왜 억울하게 누명을 쓰고 감옥에 들어갑니까? 죄도 없는데. 그렇잖아요. 그리고 복음이 지금 막힌 겁니까? 지금 내가 지금 하는 일들이 지연된 겁니까?
여러분, 내가 생각할 때는 지연된 거로 생각하지만 주님의 때는 우리의 생각과는 전혀 다릅니다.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지난 금요 심야 기도회 때 요셉 이야기를 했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형통했다는 그런 주제로 계속 말씀을 나누고 있는데 요셉은 감옥에 갇혔습니다. 감옥에서도 그는 하나님이 함께합니다. 그랬더니 형통했더라. 할렐루야. 얼마나 기가 막힌 이야기입니다. 술관원의 꿈을 해석했습니다. 해석대로 복직됐습니다. 전직이 회복되었습니다. 그런데 부탁까지 했는데도 그 술관원은 요셉을 잊어버렸다 했어요. 2년 동안이나 망각했습니다. 2년 동안이나 억울하게 옥살이를 더했죠. 늦은 겁니까? 아니에요. 하나님의 타이밍은 늦은 게 없습니다. 그때가 최선인 줄로 믿습니다. 실제적으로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이번 연휴 중간에도 많은 사고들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미국에는 67명의 그러한 비행기 충돌로 인한 사고, 또 어제는 필라델피아에 6명 탄 약 재료를 실었던 또 그런 제트기가 또 폭발되는 그런 사고. 우리 여러분 정말 아찔한 뉴스도 들었죠. 우리 김해공항에서 비행기가 화재가 나는 사건. 근데 그 보도를 보는 순간에 저도 거기에 동의를 했는데 앵커가 전하는 그 메시지가 뭐냐냐, 기적의 구분이라는 거예요. 기적의 구분이 뭡니까? 비행기가 지연된 거예요. 만약에 여러분 이륙을 한 상태에서 그게 여러분 화재가 났다면 다 죽는 거예요. 그런데 어떻게 하다가 지연됐어요. 그 손님들 중에서 이런 생각을 했을 거 아니에요. 왜 지체될까? 짜증나고 불평을 했을 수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런데 그게 어떻게 지연된 겁니까? 기적의 시간이에요. 하나님이 기적의 시간이에요. 여러분, 이것을 바울은 깨달았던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뜻은 그날 밤에 이루어졌고 바울은 바울대로 그 다음 날에 당당하게 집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얼마나 담대합니까? 바울을 석방시키라고, 죄도 없는 사람이니까, 억울하니까 그렇게 상관이 지시를 했는데 바울이 말합니다. 왜 죄 없는 나를 갖춰? 내가 로마 시민인데. 로마 시민인 그들이 알고 깜짝 놀랍니다. 로마 시민권을 바울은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상관들, 당신들이 직접 와서 나를 집으로 돌려보내라고 담대하죠. 이때는 아멘을 해야 돼. 할렐루야. 얼마나 담대합니까? 그랬더니 상관들이 와가지고 제발 나가달라고 간청을 하는 거예요. 이게 여러분 반전 아닙니까? 그렇게 해서 바울 일행은 그날 밤의 기적을 경험하고 이렇게 무사하게 돌아올 수 있게 되었고, 또 그렇게 세웠던 교회 성도들을 다 문안하고 성경에 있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지난주를 제가 설교했던 데살로니가로 이제 가게 되는 그런 사건이 계속 이제 이어지는 그런 말씀.
이런 말씀들을 마음에 여러분 새길 때 우리가 어떤 어려움을 만나도 이제 이 말씀을 거울 삼아서 절대 좌절하지 마시고 절대 포기도 하지 마시고 낙심도 하지 마시고 그 속에 있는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길을 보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 길들이 뜻들이 온전히 이루어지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리고 그 인생의 밤중이라고 하는 의미를 세 가지로 말씀을 드렸는데 실제로 여러분이 그 말씀을 여러분 삶에 적용하고 그래서 바울처럼 이겨내고 마침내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하는 그런 믿음의 증인들, 아무리 생각해봐도 이것은 그날 밤에 역사하신 성령의 역사 아니겠습니까? 이번 한 해 우리 교회 주제는 성령의 능력으로 부흥하는 교회. 시작. 성령의 능력. 저는 오늘도 성령의 능력이 함께 하시면은 이런 그날 밤에 한밤중에 기적의 역사는 우리에게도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힘으로 능으로는 할 수 없지만 주의 영으로 성령으로는 가능한 게 회복의 역사, 부흥의 역사 아니겠습니까? 특별히 개인적으로 저는 또 우리 공동체적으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시간을 정말 선용해서 여러분 속엔 아직도 남아있는 그런 모든 불순물들이 온전하게 제거되는 점검처럼 우리의 신앙이 거듭나는 그런 연단의 보배로운 시간으로 선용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이런 내 인생의 한밤중에 오히려 여러분은 더 주님을 깊이 만날 수 있기를, 인격적으로 주님을 만나야 하는 그 주님을 만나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 밤중에도 하나님은 예비한 영혼을 우리에게 보내어 주십니다. 그때 그들에게 주 예수의 복음을 증거해서 그 영혼을, 예비한 영혼을 구원하는 그런 소중한 복음 전도의 시간으로 선용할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성령의 전적인 역사라고 하면 오늘 저는 이 찬양을 다시 부르려고 합니다. 성령이 아니고선 불가능하다면 부흥이란 찬양, 오소서 진리의 성령님 우리 가운데도 지금 임하여 주옵소서. 우리 심령에도 이런 부흥의 은혜가 임하고 특별히 교회 공동체 안에 이런 회복의 역사가 임할 수 있도록 간절히 기도하는 마음으로 오소서 진리의 성령님 우리의 심령에 찾아오시고 우리의 공동체, 특별히 이 나라의 민족 가운데 주님이 찾아오소서. 이 땅을 우리 주님이 흔들며 임하여 오시옵소서. 찬양합니다. 오소서 진리의 성령님.